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사의 꼬맹이 찬토비르 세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찬토비르 같은 경우는 현재 디아 캐릭터 중 최고의 딜을 자랑하는 세팅인데요. 이번 시간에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일단 기존 찬토비르 세팅과 달라진 점은 끝걸 대신 꼬맹이 목걸이를 착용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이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을 보시면은 비르 6셋, 그리고 찬토토의 의지 2셋, 황도궁의 흑요석 반지, 그리고 원소의 회동, 꼬맹이의 목걸이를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허리에는 파줄라의 불가능한 사슬, 그리고 손목에는 에시나가르의 피칠갑을 착용을 했습니다. 전설 보석 같은 경우는 같은 자의 파멸, 고통받는 자의 파멸, 제2의 복수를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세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비르 2세트 같은 경우는 마인이 모든 룬의 효과를 발휘를 합니다. 그리고 4세트 같은 경우는 마인 중첩 시에도 공격속도, 방어도, 저항 1%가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6세트는 마인 능력으로 적을 적중시킬 때 마인 중첩 1회 획득, 마인 중첩이 받는 피해를 0.2로 감소시키고 추가 피해를 100%로 증가를 시킵니다. 그리고 찬토토의 의지 2세트 같은 경우는 마인 형상일 때 1초마다 파괴적인 충격파를 발사하여 30m 내의 적들에게 무기 공격력이 4000%만큼 피해를 주고 공격 속도에 따라 공격력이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마인 형상을 취하지 않은 동안 공격을 적중시킬 때마다 파괴적인 충격파의 공격력이 무기 공격력의 4000%만큼 증가를 하고 이 효과는 최대 20회 중첩이 됩니다. 일단 아이템을 알아봤고요. 찬토비르 같은 경우는 재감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예요. 왜냐면은 이 마인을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다시 사용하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재감을 최대한 맞춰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지에 황도궁의 흑요석 반지를 착용을 했는데, 황도궁의 흑요석 반지 같은 경우는 자원을 소모하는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 기술 하나에 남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1초씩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황도궁의 반지는 꼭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재감 같은 경우는 무기, 그리고 보조장비, 그리고 반지 양쪽에서 재감을 넣었고요. 그리고 어깨, 그리고 머리에서 다이아몬드를 박았습니다. 더 재감을 줄이고 싶으면 손목에서도 재감을 맞춰주시는 게 좋긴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재감 대신에 극대화 피해 50%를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제 거 세부사항을 보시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59.38인데 최소 아무리 못해도 55에서 60 이상이 돼야지만 찬토비르를 운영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마인이 변신하기 전에 몸이 약간 유리몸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마인으로 변신을 해주는 게 찬토비르의 핵심입니다. 허리띠 같은 경우는 마인으로 변신할 때 자동으로 마인 50회가 중첩이 됩니다. 최대. 예를 들어서 마인으로 제가 변신을 하게 되면은 중첩이 바로 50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에시나가르의 피스갑, 이 손목 같은 경우는 보호막의 효과가 96% 증가를 합니다. 꼬맹이의 목걸이 같은 경우는 피해를 받지 않는 동안 공격력이 최대 100% 증가하고 받는 피해가 최대 50% 증가를 합니다. 이제 피해가 최대 50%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커버를 하느냐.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패시브 스킬에 수호 강화라는 걸 넣어줬어요. 이게 5초 동안 피해를 입지 않으면 피해를 생명력의 60%만큼 흡수하는 보호막을 또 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인으로 변신하기 전에 공격을 어느 정도 맞아도 충분히 생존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아이템 세팅은 이렇게 했고요. 카나이암 보도록 할게요. 카나이암 같은 경우는 용광로, 수아미, 그리고 카리니의 후광을 넣어줬습니다. 카리니의 후광 같은 경우는 천둥 갑옷으로 15m보다 멀리 떨어진 적을 감전시킨 후 5초 동안 받는 피해를 80%나 감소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스킬 중에 천둥 갑옷을 넣어줬고요. 찬토비르에서 정말 중요한 수아미. 수아미 같은 경우는 마인 중첩으로 인한 보너스가 마인 종료 후 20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만약에 마인으로 100개 중첩을 했다. 근데 마인이 풀렸어요. 마인이 풀렸으면은 20초 동안 그 100개 중첩된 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빨리 마인을 또 변신을 하면 기본으로 마인이 또 50회 중첩이 되겠죠. 비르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인 중첩 시에 공격력이 강해지고 방어도도 올라가기 때문에 중첩을 최대한 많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찬토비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제감을 한 60 정도 맞춰놨는데 마인이 풀렸을 때 쿨 타임이 많이 남아있을 거예요. 제감이 60이라고 해도 그때 비정 경류로 적을 맞춰서 마인의 쿨 타임을 줄여줍니다. 또 마인이 풀리면은 비정 경류로 적을 공격해서 마인의 쿨 타임을 줄여주시고, 운영법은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그러면 제가 어느 정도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요. 한 100단 정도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균열 한 100단에서 가볍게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시면 청둥 갑옷하고 마법 무기를 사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블랙홀 쏘시고 최대한 중첩을 해줍니다. 중첩을 가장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일단 중첩. 이렇게 중첩이 풀렸을 때 블랙홀 사용을 해주시고 비정경류로 재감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마인으로 변신을 합니다. 그러면은 딜이 그냥 10조 그냥 넘어버리죠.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찬토비르 운영법은 끝이 납니다. 정말 강력하죠. 이렇게 또 풀렸다 싶으면은 비정경류로 이 비정경류 이렇게 쿨타임을 줄여주시고 다시 마인으로 변신을 합니다. 마인 변신. 비정경류로 다시 재감. 근데 찬토비르가 너무 세가지고 그냥 몹들이 그냥 녹아버리네요. 다시 똑같이 비정경류로 쿨타임을. 와, 방금 보셨습니까? 97조? 와, 진짜 찬토비르는 진짜 개사기입니다. 개사기. 정말 이 초보분들이라도 아이템만 어느 정도 대충만 모아놔도 진짜 100단은 진짜 껌입니다. 껌. 110단까지는 아이템이 조금 옵션을 잘 안 맞춰놓으면 좀 버거울 수도 있는데, 옵션만 괜찮다면은 110단도 솔직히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토비르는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강력하고 재밌고 쉽고 너무 세 인간적으로.
균열 수호자가 나타났네요. 이렇게 균열 수호자를 잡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꼬맹이 찬토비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